사사기 9장 아비멜렉. 9장 1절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세겜에 가서 그의 어머니의 형제에게 이르러 그들과 그의 외조부의 집의 온 가족에게 말하여 이르되 9장 2절 청하노니 너희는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라. 여룹바알의 아들 70명이 다 너희를 다스림과 한 사람이 너희를 다스림이 어느 것이 너희에게 나으냐. 또 나는 너희와 골육임을 기억하라 하니. 9장 3절 그의 어머니의 형제들이 그를 위하여 이 모든 말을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매 그들의 마음이 아비멜렉에게로 기울어서 이르기를 그는 우리 형제라 하고. 9장 4절 바알브릿 신전에서 은 70개를 내어 그에게 주매 아비멜렉이 그것으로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을 사서 자기를 따르게 하고. 9장 5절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가서 여룹바알의 아들 곧 자기 형제 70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였으되 다만 여룹바알의 막내 아들 요담은 스스로 숨었으므로 남으니라. 9장 6절 세겜의 모든 사람과 밀로 모든 족속이 모여서 세겜에 있는 상수리나무 기둥 곁에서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으니라. 9장 7절 사람들이 요담에게 그 일을 알리매 요담이 그리심산 꼭대기로 가서 서서 그의 목소리를 높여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세겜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그리하여야 하나님이 너희의 말을 들으시니라. 9장 8절 하루는 나무들이 나가서 기름을 부어 자신들 위에 왕으로 삼으려 하여 감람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9장 9절 감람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게 있는 나의 기름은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하나니 내가 어찌 그것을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한지라. 9장 10절 나무들이 또 무화과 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이외 왕이 되라 하매. 9장 11절 무화과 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의 단 것과 나의 아름다운 열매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한지라. 9장 12절 나무들이 또 포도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이외 왕이 되라 하매.
9장 13절 포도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네 포도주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한지라. 9장 14절 이에 모든 나무가 가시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9장 15절 가시나무가 나무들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참으로 내게 기름을 부어 너희 위에 왕으로 삼겠거든 와서 내 그늘에 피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불이 가시나무에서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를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9장 16절 이제 너희가 아비멜렉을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너희가 행한 것이 과연 진실하고 의로우냐? 이것이 여룹바알과 그의 집을 선대함이냐? 이것이 그의 손이 행한 대로 그에게 보답함이냐? 9장 17절 우리 아버지가 전에 죽음을 무릅쓰고 너희를 위하여 싸워 미디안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냈거늘. 9장 18절 너희가 오늘 일어나 우리 아버지의 집을 쳐서 그의 아들 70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이고 그의 여종의 아들 아비멜렉이 너희 형제가 된다고 그를 세워 세겜 사람들 위에 왕으로 삼았도다. 9장 19절 만일 너희가 오늘 여룹바알과 그의 집을 대접한 것이 진실하고 의로운 일이면 너희가 아비멜렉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것이요 아비멜렉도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려니와. 9장 20절 그렇지 아니하면 아비멜렉에게서 불이 나와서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을 사를 것이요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에서도 불이 나와 아비멜렉을 사를 것이니라 하고. 9장 21절 요담이 그의 형제 아비멜렉 앞에서 도망하여 피해서 브엘로 가서 거기에 거주하니라. 9장 22절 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3년에. 9장 23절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심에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였으니. 9장 24절 이는 여룹바알의 아들 70명에게 저지른 포악한 일을 갚되 그들을 죽여 피 흘린 죄를 그들의 형제 아비멜렉과 아비멜렉의 손을 도와 그의 형제들을 죽이게 한 세겜 사람들에게로 돌아가게 하심이라.
9장 25절 세겜 사람들이 산들의 꼭대기에 사람을 매복시켜 아비멜렉을 엿보게 하고 그 길로 지나는 모든 자를 다 강탈하게 하니 어떤 사람이 그것을 아비멜렉에게 알리니라. 9장 26절 에베스의 아들 가알이 그의 형제와 더불어 세겜에 이르니 세겜 사람들이 그를 신뢰하니라. 9장 27절 그들이 밭에 가서 포도를 거두었다가 발밭짜서 연회를 베풀고 그들의 신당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며 아비멜렉을 저주하니. 9장 28절 에베스의 아들 가알이 이르되 아비멜렉은 누구며 세겜은 누구기에 우리가 아비멜렉을 섬기리요? 그가 여룹바알의 아들이 아니냐? 그의 신복은 스불이 아니냐? 차라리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후손을 섬길 것이라. 우리가 어찌 아비멜렉을 섬기리요? 9장 29절 이 백성이 내 수하에 있더라면 내가 아비멜렉을 제거하였으리라 하고 아비멜렉에게 이르되 네 군대를 정원해서 나오라 하니라. 9장 30절 그 성읍의 방백 스불이 에베스의 아들 가알의 말을 듣고 노하여. 9장 31절 사자들을 아비멜렉에게 가만히 보내어 이르되 보소서, 에베스의 아들 가알과 그의 형제들이 세겜에 이르러 그 성읍이 당신을 대적하게 하니. 9장 32절 당신은 당신과 함께 있는 백성과 더불어 밤에 일어나 밭에 매복하였다가. 9장 33절 아침 해 뜰 때에 당신이 일찍 일어나 이 성읍을 엄습하면 가알 및 그와 함께 있는 백성이 나와서 당신을 대적하리니 당신은 기회를 보아 그에게 향하소서 하니. 9장 34절 아비멜렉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밤에 일어나 네 떼로 나누어 세겜에 와서 매복하였더니. 9장 35절 에베스의 아들 가알이 나와서 성읍 문 입구에 설 때에 아비멜렉과 그와 함께 있는 백성이 매복하였던 곳에서 일어난지라. 9장 36절 가알이 그 백성을 보고 스불에게 이르되 보라, 백성이 산 꼭대기에서부터 내려오는 도다 하니 스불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산 그림자를 사람으로 보았으리라 하는지라.
9장 37절 가알이 다시 말하여 이르되 보라, 백성이 밭 가운데를 따라 내려오고 또 한떼는 므오느님 상수리 나무 길을 따라 오는도다 하니. <clears throat> 9장 38절 스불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전에 말하기를 아비멜렉이 누구이기에 우리가 그를 섬기리요 하던 그 입이 이제 어디 있느냐? 이들이 네가 업신여기던 그 백성이 아니냐? 청하노니 이제 나가서 그들과 싸우라 하니. 9장 39절 가알이 세겜 사람들보다 앞에 서서 나가 아비멜렉과 싸우다가 9장 40절 아비멜렉이 그를 추격하니 그 앞에서 도망하였고 부상하여 엎드린 자가 많아 성문 입구까지 이르렀더라. 9장 41절 아비멜렉은 아루마에 거주하고 스불은 가알과 그의 형제들을 쫓아내어 세겜에 거주하지 못하게 하더니. 9장 42절 이튿날 백성이 밭으로 나오매 사람들이 그것을 아비멜렉에게 알리니라. 9장 43절 아비멜렉이 자기 백성을 세 무리로 나누어 밭에 매복시켰더니 백성이 성에서 나오는 것을 보고 일어나 그들을 치되. 9장 44절 아비멜렉과 그 떼는 돌격하여 성문 입구에 서고 두 무리는 밭에 있는 자들에게 돌격하여 그들을 죽이니. 9장 45절 아비멜렉이 그날 종일토록 그 성을 쳐서 마침내는 점령하고 거기 있는 백성을 죽이며 그 성을 헐고 소금을 뿌리리라. 9장 46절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이를 듣고 엘브릿 신전의 보루로 들어갔더니. 9장 47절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모인 것이 아비멜렉에게 알려지매. 9장 48절 아비멜렉 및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살몬산에 오르고 아비멜렉이 손에 도끼를 들고 나뭇가지를 찍어 그것을 들어 올려 자기 어깨에 메고 그와 함께 있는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가 행하는 것을 보나니 빨리 나와 같이 행하라 하니. 9장 49절 모든 백성들도 각각 나뭇가지를 찍어서 아비멜렉을 따라 보루 위에 놓고 그것들이 얹혀있는 보루에 불을 놓으매 세겜 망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었으니 남녀가 약 1000명이었더라. 9장 50절 아비멜렉이 데베스에 가서 데베스에 맞서 진치고 그것을 점령하였더니. 9장 51절 성읍 중에 견고한 망대가 있으므로 그 성읍 백성의 남녀가 모두 그리로 도망하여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망대 꼭대기로 올라간지라.
9장 52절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러 공격하며 망대의 문에 가까이 나아가서 그것을 불사르려 하더니 9장 53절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내려던져 그의 두개골을 깨뜨리니 9장 54절 아비멜렉이 자기의 무기를 든 청년을 급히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나를 죽이라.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 이르기를 여자가 그를 죽였다 할까 하노라 하니 그 청년이 그를 찌르매 그가 죽은지라. 9장 55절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비멜렉이 죽은 것을 보고 각각 자기 처소로 떠나갔더라. 9장 56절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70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9장 57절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니라. 네, 이상 사사기 9장 내용이었고 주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9장 7절에서 15절 요담의 경고. 기드온은 백성들의 요청에도 불구하고 왕위를 거절했다. 그러나 그의 첩의 자식은 왕권을 탐했다. 1. 분수를 모르는 사람을 주의하라. 세겜 백성들은 아비멜렉의 혈연을 의지하여 호소하는 소리에 눈이 어두워 아비멜렉이 어떤 사람인 줄 모르고 그를 자신들의 왕으로 삼았다. 아비멜렉은 마치 가시나무처럼 왕이 될 수 없는 사람이었다. 성도는 개인적인 관계로 인해 눈이 어두워 부적절한 사람을 지도자로 세워서는 안 된다. 2. 탐욕이 가득한 사람을 주의하라. 아비멜렉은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는 아무것도 가리지 않는 사람이었다. 형제를 70명씩이나 한꺼번에 죽였고 백성들에게 가문이스를 말하는 사람이었다. 탐욕이 많은 사람은 선한 사람으로 위장하여 나타난다. 마치 양의 가죽을 쓴 이리처럼 그러한 속임 속에 넘어가면 큰 어려움을 당하므로 매우 주의해야 한다. 3. 해를 끼치는 사람을 주의하라. 가시나무는 먹을 만한 열매도 태양빛을 가려줄 만한 잎도 없는 나무로 오직 뾰족한 가시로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는 나무이다. 아비멜렉은 이와 같이 갖춘 것은 하나도 없이 해만 끼치는 사람이었다. 때문에 요담은 그를 가시나무로 비유했다. 이롭지도 해롭지도 않는 자도 무익하거든 하물며 해주는 자랴. 우리는 지도자를 세울 때 바른 판단으로 주의해야 한다. 자격이 없고 탐욕과 해를 끼치는 자를 배제하자.
9장 22절에서 29절. 악한 일의 결과. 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을 통치한 지 3년이 되었다. 아비멜렉은 스스로 사사로 활동했으나 악한 자였다. 이를 악한 길은 그 끝이 험하다. 악을 행하는 아비멜렉에게 악한 신이 임해서 그를 괴롭히고 어려움에 빠지게 했다. 때로는 악한 자들이 득세하고 하는 일이 잘되고 그 길이 형통한 것처럼 보인다. 마치 아비멜렉이 3년 동안 평안히 다스린 것처럼 보이나 결국 그의 길은 평탄하지 못하고 고통과 고난의 길을 걷게 되었다. 이 악인의 마음에는 평강이 없다. 처음에는 아비멜렉을 지지하고 왕으로 세웠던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고 더 나아가 길목에 매복하였다가 아비멜렉의 사람이 지나가면 겁탈을 하였다. 아비멜렉은 왕이 되어 자신의 탐욕을 성취했지만 그는 결코 두 다리를 뻗어 평온한 잠을 자지 못했던 것이다. 악인은 도둑이 재발저림과 같은 것이다. 3. 악한 동맹은 깨어진다. 아비멜렉은 세겜 사람과 동맹을 맺었으나 세겜 사람들은 결국 아비멜렉을 배반하고 만다. 세겜 사람들은 본래 악한 자들이었다. 왜냐하면 그들은 기드온의 은공을 악으로 갚은 사람들이었기 때문이다. 따라서 그들의 동맹은 악인과 악인 사이의 동맹이었다. 그러므로 그 동맹은 깨어질 수밖에 없다. 악한 일의 결과는 공고와 불안과 좌절이다. 잠깐 동안은 즐거움이 있을지 모르나 심판이 반드시 있다. 9장 55절. 우리의 참된 지도자 아비멜렉의 추종자들은 그의 죽음을 보고 뿔뿔이 흩어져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갔다. 1. 지도자의 죽음이 주는 교훈. 이제 이스라엘은 자기들이 따르던 지도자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지도자가 아님을 깨닫게 되었다. 이제 그들은 자기 처소로 떠나 뉘우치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목적을 새로 기다려야 될 것이다. 하나님의 왕되심을 거부하고 아비멜렉을 믿었던 이스라엘에게는 허탈과 공허함밖에 찾아올 것이 없었다. 이 우리의 참된 지도자. 죽은 아비멜렉의 군대는 이기심과 공포와 역적으로 인하여 뿔뿔이 흩어졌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 악인의 연합도 흩어지게 될 것이다. 교회의 지도자는 누구인가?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도 그분만이 참되고 영원한 지도자이시다. 그분을 따라 그분 중심하여 연합할 때에만 참된 지도력이 발휘된다. 3. 악한 자의 영향력은 잠깐이다. 죽어버린 아비멜렉은 아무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없다. 그의 시신은 광야의 짐승의 밥이 되고 말았다. 사람은 반드시 죽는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있다. 아비멜렉의 영향력은 사라졌다. 그를 의지한 이스라엘은 흩어질 수밖에 없었다. 모든 종교의 지도자들의 영혼 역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것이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은 영원하며 무한한 능력을 가졌다. 그가 나의 주님이시며 참된 지도자이다. 네, 이상 사사기 9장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아멘.